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어, 조금 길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은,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의 입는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진하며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더면 주의 아들들의 시대를 대하여 궤휼을 행하였으리라. 내가 어찌, 아, 내가 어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가 심히 곤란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니 주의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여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아멘. 네, 금방 읽은 시편 칠십삼 편을 잠깐 한번 눈을 이렇게 훑어보시면서 어떤 내용이었었는지 또 이 시편 기자가 무엇이라 이야기하는지 한번 곰곰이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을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면 이 시인이 인생에 대해서, 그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큰 고민과 또 번뇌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음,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먼저 좀 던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간직하려고 지키면서 애쓰려고 몸부림쳤던 것들, 아, 그러한 것들이 무너져 버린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는지 묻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해결되지 않는, 어, 그런 문제들을 마주하면서 마치 커다란 벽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은 있진 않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일이나 계기로 인해서 깊은 좌절, 또 회의감, 이런 감정들에 빠져본 적이 있진 않는지, 어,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왜 이 질문을 던지냐면 시인의 상황이 그러기 때문이거든요. 어, 가슴 시린 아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마음이 너무 아픈, 예, 가슴 시린 아픔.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과 그리고 아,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딱 부딪힐 때, 그럴 때 우리는 굉장히 당혹스러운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데 우리가 만나는 삶의 문제들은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은 긍휼이 크신 분이신데 우리가 삶에서 지고 가는 그 삶의 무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탁 충돌을 하면 굉장한 당혹감과 지금까지 해왔던 신앙생활에 대한 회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런 고민들을 막 합니다. 우리가 각자가 살아왔고 또 앞으로 살아갈 그 모든 시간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삶의 계절들은 아, 모두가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어, 그 삶의 계절 속에선 음, 가슴 시린 아픔, 깊은 좌절, 절망감, 이런 것들, 인생에 대한 진지한 고민들, 예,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그런 고민들을 할 때쯤 되면 옆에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면 돼. 그 아픔은 이렇게 해결하면 해결될 수 있어 라고 만병통치약 같은, 만능키 같은 그런 얘기들을 막 해줍니다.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해소되지 않는 갈등을 이 방법으로 해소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막상 해보면 안 될 때가 더 많죠.
그렇게 우리의 가슴을 시리게 하는 그 아픔들, 그 문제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여러분, 우리가 겪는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 가슴 시리게 하는 그 아픔의 원인들까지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문제를, 내 가슴을 시리게 하는 그 아픔의 원인들을, 이야기들을 가지고 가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시편 칠십삼 편 십칠 절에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를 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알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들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곳곳엔 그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가치관들이 주인된 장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인된 시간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곳, 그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곳에서 시편 기자는 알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알게 된 것은 이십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러나 나는 늘 주님과 함께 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나를 주님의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니 하늘로 가더라도 내가 주님 밖에 누가 더 있겠습니까? 땅에서라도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내 몸과 마음이 다 시들어가도 하나님은 언제나 내 마음의 든든한 반석이 되시고 내가 받을 몫의 전부가 되십니다. 여러분, 아, 사실 우리가 겪는 그 삶의 문제 정말 아픕니다. 힘들죠. 음, 그리고 심장을 찔리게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을 갖고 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하늘 끝에 가본들, 땅 끝에 가본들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건 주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인생길을 걸어가는 중에 하나님만이 내 반석이 되시고 내가 받을 몫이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끊임없이 고백하는 우리 심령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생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평범하게 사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 가운데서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 해결되지 않는 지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내가 겪는 그 많은 문제들, 내가 지내고 있는 삶의 계절의 이야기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응원을 받는 우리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것으로 오늘 아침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